너무 행복해서 날아가요.
역지사지야, 역지사지야.
<laughs> 내 나무 헬리콥터!
어, 어, 세아야.
내 나무 헬리콥터!
어, 세아야.
마크 쓰리! 뭘 봐, 이씨. 어, 진짜 흥선이 진짜 나 쳐다보고 웃는 것 봐.
진짜 엄청 꿀잼이야 지금.
어, 그러니까.
완전 핵꿀잼이야.
어, 진짜 개꿀 빨아, 레알로다가.
너무 꿀빨아.
아, 진짜 제 조이콘 실수로 다 부실 거야, 진짜.
저요, 조연이에요. 김세아 없으면 망해요.
아니야, 충, 내 자리 노려도 돼. 제발 노려줘. 제발 내 자리 좀 너가 채워줘.
절대, 절대 못 망해. 김세아 가지마.
아야, 아야, 너가 해, 너가 해, 아야, 너가 해, 너가 해, 아야, 너가 해, 너가 해, 아야, 너가 해, 아야, 너가 해, 너가 해, 나 못해, 나 너가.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니야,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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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세아 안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서로 자리도 양보하고 참 보기 좋은 팀원이죠.
그리고 이분은, 아, 근데 내가 스팀 친구한테 선물을 못 받아봐서 그런데 스팀 친구가 선물해주면 어디 들어가냐?
와. 야, 라이브러리에 바로 생겨요. 받기 누르면.
라이브러리에 바로 생겨?
응.
아니었던 것 같은데.
넌 친구 없어서 모르지만 난 친구 많아서 알아.
음. 야, 부럽다. 친구 어디서 사냐? 이케아에서 사냐, 친구?
어, 이케아 가면은 스위스 친구 생기니까 한국 친구 사귀려면은 한강 가시면 돼요.
아, 그래? 어. 한
한강 가가지고 혼자 왔어요? 둘이 왔어요?
사람들부터 뛰어내려야지.
아니지, 거기서 혹시 필충만 아세요? <laughs> 이렇게 하는 거야. 선물 받은 거 맞아? 너 혼자 착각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받았어, 받았어.
열 친구 있는데 부럽다.
아니야.
소개시켜주라. 친구 없애줄게.
야, 이거 김세아 네 계정으로 보낸 거야, 멍청아.
아, 그래? 내 계정으로 보낸 거야?
<laughs> 네 죽어, 너 죽는다.
<laughs> 야, 내 돈이잖아.
너, 너 죽는다고. <laughs> 너 죽는다고.
<laughs> 충만이 친구 김세아 계정밖에 없어.
<laughs>
너 나 도촬했지? 아, 흥선이 누우면 어떤 기분인지 궁금하다고 물어보고 싶었대. 야, 흥선이.
우리는 몸 쓰는데 눈 피곤해서 눕는 거고, 넌 그냥 회사에서 메일 쓰다가 눕는 거잖아, 자리에다가.
야, 아유, 그니까. <laughs> 야, 눈치 봐서 일어나잖아. 잠깐 누웠다가 호다닥 일어나잖아.
<laughs> 야, 너는 그냥 회사에서 메일 쓰고 문서질하다가 눕는 거잖아, 바닥에.
맞아.
<laughs> 야, 안 되지.
안 되지.
김세아 하자.
했어? 설치했어?
아, 했어.
뭐해, 마크포?
그랬단다.
너의 역량을 보여줘.
달달한 사랑이 넘치는 빼빼로데이. 사랑이 넘치는 케이크들의 광란의 배틀 로얄이 시작된다.
으악! 으악!
Can you see me? Can you see me?
으악!
샵!
으악!
가장 달달한 케이크만이 살아있는 게임. 살아남는 케이크, 케이크 배쉬.
으악! 예!
오케이, 세아, 룰 설명. <laughs> 여기 있어, 여기.
롤 설명, 너 춤춰야 돼.
룰. 아, 춤춰. <laughs>
오늘 충만님이 해보실 게임은 케이크 배쉬입니다. 세아님과 충만이는 케이크 되어 각종 미니게임을 진행! 김세아가 일 등을 할 경우 세평통보 한 개를 획득! 필충만이 일 등을 할 경우 세평통보 한 개를 회수하게 됩니다. 둘 중 누구라도 꼴등을 하게 되면 그 사람은 버피 월수까지 열 개를 버티고 수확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방송을 행운을 빕니다!
달달한 사랑이 넘치는 빼빼로데이. 근데 지금 누적되어 있는 세평통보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기면 마이너스에서 시작하는 거야.
아, 에바야.
너 머리.
<laughs> 나 머리.
걔도 귀엽지? <laughs> 걔 다 해도 귀엽지?
응, 응, 어, 당연하지.
나 예쁜데.
당연하지. 응, 응.
음, 너 빨리 내 눈 보고 예쁘다 해.
아, 저기, 저기.
<laughs> 보고 예쁘다 해.
미간을 보고 할 수 있어. You are so beautiful.
<laughs>
Beauty. 그래, 어.
앞머리가 불편해가지고 확 넘겼는데 <laughs> 각설이가 좀 귀여운 어?
이마가 만주벌판이네.
버전인 건데 자꾸 충만이가 흥겹다고 뭐라 하네. <laughs> 아니, 뭘 쪼개! 빠개지 마! 그래가지고요, 둘 중 한 명이라도 꼴등을 하게 된다면은 그 사람은 버피나 스쿼트 열 개를 벌칙으로 수행해야 됩니다.
음. 그렇습니다.
그럼 당도 가득한 컵케이크의 세계에서 행운을 빌어보도록 합시다. Let's go!
오케이, 좋아요.
Hello!
어? 너를 위해 이 게임은
이곳에서 케이크 배쉬 플레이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좋아. 어, 귀여워. 어, 나 잘했대. 나 칭찬받았어. X로 펀치를 날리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귀여워. 초코스콘이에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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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A를 탭해서 집으세요. 아, 이건 말고. 이렇게 A를 길게 누르고 찻잔을 조준하세요. 손을 떼서 던지세요. 어? 어, 잘했어요. 냐! 냐! 냐!
이제 이제 나가시면 돼요. 그만. 죄 없는 스콘들은 <laughs> 그만 해.
냐! 죽어! 죽어!
<laughs> 그만 그만.
아! 와! 나 이거 할래. 얘 얼굴이 너무 귀엽게 생겼어.
김세아답지 않은 걸?
뒤진다, 진짜.
<laughs> 어, 잠깐만. 어, 안 돼. 방송용.
아, 저 이 새끼.
<laughs> 이 새끼. <laughs> 공중파.
아이,
<laughs> 공중파.
넌 뒤졌다, 진짜.
<laughs>
공중파만 끝나봐라, 진짜.
그래서
가자! 삥꾸색이 저예요.
투표.
어.
<laughs> 여기에요, 여기.
여기 테라스로 가!
여기 여기.
여기 죽어!
구구구구.
죽어!
야야.
죽어! 죽어!
아, 때리지 마세요.
죽어! 죽어!
때리지 마세요.
죽어! 야, 따라또로 따다와.
뚫었다.
과일을 뭐라고? 아, 좋아!
싫은데? 이거 빡빡빡빡.
에. 아!
<laughs> 오케이.
이렇게 하는 느낌. 오케이, 확인. 쇼핑!
쇼핑할 수가 있네.
어, 우리 개돼지단 중에 돼지부터 챙길게요.
그래.
우리 돼지.
아, 난 병아리 챙겨야지. 이거 어떻게 사니? 이렇게 생겼어.
와, 개를 안 챙겨주네. 진짜 유튜브 친구들 속상하겠다.
개가 없어, 바보야. 개가 없다니까? 돼지만 둘이었어. 이 돼지, 돼지만 돼지만 둘이었다고?
쓰레기. 이 쓰레기. 아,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아, 개새끼야!
돼지만 둘이었, 돼지만 둘이었다니까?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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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죽어! 새끼야.
사탕을 모으세요.
아, 내 거! 내 거! 내 거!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아! 아, 욕심쟁이 새끼야!
<laughs> 어, 빡.
게임 진짜 왜 이렇게 더럽게! 아!
<laughs> 옴뇸뇸뇸.
게임 더럽게 하지 마!
우산샷.
아!
<laughs> 우산샷.
아, 저 새끼 싸가지 없네, 진짜!
호!
아, 아씨.
빠생. <laughs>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진짜, 진짜 뒤진다, 진짜.
왜요?
진짜 그 게임 그딴 식으로 하면 현피 떠. 아, 앞에서 춤추는 거 개띠꺼워. 나는 진짜 잡아주지도 않아.
호!
나는 잡아주지도 않아.
오, 예, 오, 예, 오, 예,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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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는 옆에서, 나 아웃 포커싱이야. 나
예. <laughs> 쇼핑. 역시 가차지.
그래.
남자 가차지.
해봐.
두 개. 아, 마이너스 사십이.
<laughs> 몸에 쓰레기 붙었다.
<laughs> 박살 내세요. 저 포춘 쿠키겠지?
착착착.
찹찹찹.
나, 나, 어? 아, 아!
김세아. 사탕샷. <laughs> 젠장.
그것도 내가 할게. 어?
아, 그. 어, 선생님, 형님, 형님, 형님.
야, 이 새끼야! 대가리! 이 새끼 딱 대! 이 대가리, 이 새끼야! 아,
<laughs> 오, 오, 호.
아, 아, 비켜! 아니야!
<laughs>
아, 아, 이 새끼. 게임 레알 더럽게 하네, 진짜.
아생. 게임을 더럽게 한다. 는 뜻 잘한다. 님 정말 잘하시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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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곤란하네, 진짜.
극찬. 호. <laughs>
내가 줄만 없었으면 너무 뒤졌어.
저, 절대 이 줄은 없애지 말도록. 나도 모으면 안 되냐? 세평통보. 그래서 나도 세 개 까면 안 돼?
안 돼! 내 거야! 그러면 안에 좋은 거 넣겠지.
그게 왜?
유양 카드 안 넣고, 이 새끼야.
그러면 너도 좋은 거 아니야?
아, 그런가?
<laughs>
웃긴 동물을 좋아하는 우리 아들을 위한 케이크를 만들어주세요.
어, 잠깐만. 누가 사겠냐고. <laughs>
야, 내가 이겼다! 너는 이 새끼야 냄새 나가지고 안 돼!
케이크에 이당하네. <laughs>
<laughs> 세아가 이겼고요. 너 마이너스 백십.
마이너스 백십 점이야.
야, 넌 진짜 지린애를 떠나서 그냥 너는 폐기해야겠다.
아, 개웃긴다.
안 되겠다. 야, 별로예요. 자, 언니는?
이제 여기서 본인 어, 세팅하시면 됩니다. 케이크.
아, 흥선이 편집하기 힘들게 너가 방금 했던 거 할까?
어?
흥선아, 빨리 말해.
어? 왔다 갔다 할까?
세아 예쁘다라고 삼창해.
<laughs> 편집자한테 내린다.
<laughs>
일 내린다. 잘 배웠네. 이런 쓰레기들만 모인 우리 팀. <laughs> 오케이.
자, 케이크 참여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른 플레이어를 찾아.
들어오실 분 들어오세요.
여섯 시간 삼십 분 후.
충고! 우리가 방송에 아무도 안 와!
새꼬. <laughs> 아, 너무 추워.
우리 왕따야? 열심히 달려가가지고 다음에는 진짜 시청자가 꽉꽉 차있는 그런 방송을 하자.
어, 새꼬.
충고, 나 지금 갑자기 졸려.
아, 나도 새꼬. 저, 정신 차려.
추우니까 잠이 올 것 같아.
정신 차려.
어, 어,
새꼬, 정신 차려. 안 돼. 일어나야 돼. 정신 차려. 일어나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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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가.
안 돼. 잠들면 안 돼. <laughs> 원래.
난 이거.
그래.
아, 쟤네끼리 놀아. 진짜 우리 왕따 시켜.
그러게, 저 어디 가는 거야? 야, 야, 임마.
이 새끼들 죽어, 죽어, 죽어.
기강 잡어. 야, 기강 잡어.
기강 잡아.
조인트 까, 조인트 까.
어디 지금 대선배 보시 왔는데.
스파클링이 뭐야? 불꽃. 아. 혹.
아, 내놔, 내놔.
뭐야, 야, 저 새끼 무서워. 야, 개 무섭다.
와, 저 새끼들 죽어. 개 무서워. 꺼져. 아, 충 하나만 줘.
<laughs> 야, 내가. <laughs> 너 꼴등 아니잖아, 꼴등 아니잖아.
아, 나만 빼고 놀아.
최고야. 야, 어, 어, 어.
엄마한테 다 이럴 거야. 아, 나는 같이 안 놀아준다고 엄마한테 다 이럴 거야.
좀 해봐. 아.
아, 우리 엄마한테 다 이럴 거야.
어, 폭. 저 밑에, 밑에 거. 어, 이거 뭔지 알아?
뭔데?
이렇게 꽂아가지고 건지는 건가 봐.
어떻게 하면 꼽는데? 쟤네 어떻게 하니?
X? 야, 어떻게 하는 거야, 너네?
어떻게 하니?
야, 김세아!
응.
꼴등했다!
나 이 등 했어.
아, 그래? 어? 꼴등이야.
<laughs>
<laughs>
아이, 저 새끼 다 잘해.
이렇게 못한다고?
<laughs> 저 새끼 잘해.
<laughs> 안 그래.
우리가 방법을 늦게 알았어. 방법을 먼저 알았으면
근데 난 일 등이잖아.
너는 위아래도 없니? <laughs>
<laughs> 김세아를 꼴등 만드는 거.
나 내비둬! 나 불쌍해! 나 불쌍하지도 않아?
아, 김세아 그거 하고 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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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 거야.
<laughs> 내 건데, 내 거지롱. 내 건데, 내 건데, 내 건데, 내 건데.
아, 내 거야. 아, 아,
<laughs>
아 진짜 말 걸지 마.
아, 왜 오디오 채워야지. 어, 김세아 그거 하고 있네.
아, 진짜 미친놈아!
<laughs> 어, 어, 안 돼. 김세아 돈 두 대. 돈 나가. 봇, 봇, 봇. 야. <laughs> 김세아 돈 두 대.
아!
김세아, 김세아 돈 두 대. <laughs> 넌 못 지나간다. 못 지나간다. 여섯 개에서 못 때리지. <laughs> 오지마, 오지마. 야, 너 뭐하냐. 야, 야, 쟤 목이 푼다. 야, 목줄 잡아, 목줄 푼다, 목줄 푼다. 야, 목줄 잡아, 목줄 잡아. 오지마, 오지마.
야, 이 새끼야!
야, 오지마, 오지마.
야, 야, 야!
아!
장난 아니야?
아, 아, 야, 아이고.
나 안 했어.
어?
야, 우리 같이 그거 하자.
뭘 같이
그, 합, 합동하자. 협력하자.
<laughs> 협력해?
응.
어떻게 협력해?
<laughs> 우리가 일, 이 등 하면 흥선이 푸시업.
어떻게? 나한테도 이득이 있어야 되잖아. 어. 야, 너 진짜 빌드업 잘한다.
<laughs> 진짜 똑똑하다.
열 개, 열 개, 콜.
오케이, 열 개.
야, 이러면은 우리가 합동을 안 할 수가 없지.
그치?
당연하지. 너 잘해, 너. <laughs> 잘해.
<laughs>
<laughs> 하지 마라, 꺼라.
흥선아, 원하지 마라.
준비됐지, 새?
물론이지, 충. 갑시다.
이거 공격 안 돼, 서로. 서로 공격 안 돼. 어, 봇 하나 나갔다. 나가리 됐다.
어, 어, 어.
잘 피해. 야!
<laughs>
<laughs> 어퍼컷. 어퍼컷. 이건 피해야 돼, 이거 피해야 돼.
어, 어, 빼, 빼.
김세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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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야, 나 안 나가죠! <laughs> 이상하다. 이게 아닌데. 냠냠냠냠냠냠. 오케이, 좋아.
오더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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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케이, 좋아.
안 돼, 야, 피해야 돼.
오케이.
이거 피해야 돼. 아이씨.
좀, 좀 미안해.
아니야, 마지막에 아 그걸 피했어야 됐는데.
좀 미안.
십 초 남았다.
좋아, 좋아.
김세아 최대한. 그렇지. 사십구, 사십구, 사십구.
오 초. 오.
삼, 이, 일. 됐어, 김세아 잘했어. 김프로.
내가 흥선이 턱이 바닥에 닿나 볼게.
김프로 아주 훌륭했어. 자, 열 개 시작합니다. 준비된 조개 구력을 맞춰서 시작합니다. 자, 시작. 하나, 둘, 늘어줍니다. 셋, 어?
어? 어? 세 개 추가로 더합니다. 실시!
<laughs>
뭐 이게 나라지? 이게 나라가 아이가!
마, 이게 나라 아이가. 오. <laughs> 직장 내 괴롭힘이라니.
너무 행복해서
야, 너네들은 뭐 몰라서 그런 거야. 야, 우리가 이렇게 힘들어가지고 어, 어 하고 있는데 여기서 엄청 좋아가지고 깔깔깔깔깔.
너무 행복해서 날아가요.
역부산이야, 역부산이야.
내 나무 헬리콥터!
어, 세아야, 어, 세아야.
내 나무 헬리콥터!
야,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 야, 왜 나는 안 되냐? 야.
어, 행복해. 저 좋습니다. 우리 이제 그러면 노래도 못 받으니까
음, 맞아. 노래가 못, 못 봤네. 축배도 안 되잖아.
그럼 우리 마무리를 어떻게 때릴까?
어떻게 해야 해?
안녕,
어떻게 해야 할까?
세바! 다음에 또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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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 아, 꽉, 꽉. 오케이.
근데 우리 방은 먹는 소리가 왜 이래?
김세아 트레이드 마크잖아. 다 너 따라하는 거잖아.
야, 딴 데는 냠냠냠, 옴냠냠 이렇게 먹는데 왜 우리 방은 먹는 소리가 왜 이렇게 추접스러워? <laughs> 왜 우리는 먹을 때 왁왁왁왁왁 막 이렇게 먹어?
주접 트렌드 트렌드 한 거지.
<laughs> 고체는 왁왁왁, 액체는 억억억.
껌, 껌, 껌.
<laughs>